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도 역시 2021년도 7월 31일 토요일 날 본 125회 산림기술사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는요, 125회 논술입니다. 산지사방 기초공사의 공종을 분류하고 그중 비탈다듬기, 개요, 대상지, 설계 및 시공요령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이 125회 논술 중에서 사방임도 문제가 몇 문제 나왔는데요. 그 사방 문제를 이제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이 사방임도를 잘 모르겠어요. 공부를 접근하기가 힘들어, 이런 얘기 많이 해갖고 이 문제도 한번 제가 정성을 들여 만들어 갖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는 산지사방 기초공사의 공종을 분류하고 그중 비탈다듬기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요거는 이제 아이템을 1. 산지사방의 정의 써줘야 되겠죠, 당연히. 2. 산지사방의 종류. 3. 산지사방 기초공사의 공종은 어떤 것이 있는지. 4. 비탈다듬기란 어떤 것인지. 5. 문제에서 물어본 겁니다. 비탈다듬기 대상지, 비탈다듬기 설계는 어떻게 했는지, 비탈다듬기의 시공 요령은 어떤 것인지, 산지사방 시공 사례를 그림으로 그려주십시오. 그리고 결론, 이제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구성했습니다. 딱 세 장이네요. 이 산지사방의 시공 사례를 먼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풀이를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산지사방 시공 사례를 갖다가 사진을 갖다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일반 토사지가 아니고 암지역입니다. 채석지인데요. 이제 복구전 광경을 보십시오. 바위 채석을 해갖고 이렇게 막 산이 울퉁불퉁 요철이 생기고 불규칙하죠. 사면이 불규칙하다. 이런 키포인트가 다 들어가야 됩니다. 키워드가 불규칙하죠. 근데 이제 복구 후 한 것입니다. 이렇게 문제에서 물어본 것처럼 이제 산지 사방 중에서 기초, 삼복 기초 공사 중에서 비탈 다듬기를 하고 이제 사업을 한 것입니다. 여기 이제 수로도 이렇게 있고요. 그림에 보는 것처럼. 그리고 떼단도 있고요.
또 이렇게 수로 가운데 누구마기도 여기 이렇게 있고 누구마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조공도 있고요. 나무 심고 이런 것들이 산지사방에 들어가는 그런 그림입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설명드릴 것에 대하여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사진을 먼저 전후 사진을 산지사방 한 사진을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산지사방 기초공사의 공종을 분류하고, 공종을 분류해야죠. 써줘야 되죠, 당연히. 그 중에서 기초공사의 공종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비탈 다듬기의 개요, 대상지, 설계 및 시공 요령을 설명하시오, 이겁니다. 그럼 아이템을 산지사방에 대한 정의를 먼저 써줘야죠. 산지사방을 물어봤으니까. 산지사방이란 임지의 표면 침식 또는 북락 및 산사태 등에 의해서 산림 황폐의 예방과 복구를 위하여 실시하는 공사가 산지사방이다, 이겁니다. 두 번째, 그럼 산지사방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는가? 우리 공부 많이 했죠? 산사태 예방사업, 산사태 복구사업, 산지보전 복원사업. 세 번째, 산지사방 기초공사의 공종. 문제에서 물어본 것입니다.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조공, 단쌓기, 선대 붙이기, 흙막이, 산비탈 수로 내기, 누구막이, 땅속 흙막이, 비탈 단끊기, 단끊기라고 보통 부릅니다. 비탈 다듬기, 뭉개기, 현장 가면 뭉개기를 저렇게 어떻게 울퉁불퉁하게 했어. 붙어가 이렇게 떴어. 그리고 비탈 다듬기에 그 맨 오른쪽에 가장자리에 산사태 그 지장목을 갖다가 왜 덜 잘랐냐, 왜 많이 잘랐냐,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곤 합니다. 어떻든 산지사방 기초공사의 공정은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을 암기해 두고 이해해 주십시오. 네 번째 큰 아이템, 비탈 다듬기의 개요. 그럼 비탈 다듬기란 무엇이냐? 1. 사면이 불규칙하거나, 아까 사진에 본 것처럼 공사 전 사진, 사면이 불규칙하거나 불안정한 토석층을 완화하여, 기울기 등을 완화하여 비탈 사면을 안정화하는 산지사방 사업이다. 비탈 다듬기의 개요를 이렇게 정의를 하나 해주고요. 비탈 다듬기의 개요 두 번째, 비탈 다듬기의 기울기는 토사의 안식각, 이건 키워드입니다. 이런 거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죠. 토사의 안식각을 한계점으로 하는 것이 안전하다. 자, 그럼 다섯 번째, 비탈 다듬기의 대상지는 어떤 데에다 하는가?
울퉁불퉁한 산복의 비탈면, 기복이 심한 절토사면, 성토사면, 요철이 강하다 이거죠. 요철이 강하다. 들락날락하다 이거죠. 매끄럽지 않고 평탄하지 않고. 암반의 절개사면, 아까 그림에 본 것처럼 울퉁불퉁하죠. 이런 데에 대한 대상지는, 비탈다듬기 대상지는 이런 것이다. 울퉁불퉁한 산복 비탈면, 기복이 심한 절토사면, 성토사면, 암반의 절개사면이 대상지이다. 여섯 번째, 비탈다듬기의 설계는 어떻게 할 것이냐. 문제에서 물어본 겁니다. 중요합니다. 비탈다듬기 이제 설계를 한 것을 제가 이제 수해 피해지, 산사태 피해지 이런 데 가서 감리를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나와 있죠. 비탈다듬기에 대해서는 우선 표준 시방서의 비탈다듬기는 사면은 어떻게 하며 기울기는 어떻게 하며 토사일 때, 암일 때는 어떻게 하며 이런 것이 다 나옵니다. 근데 그런 것은 이제 설계에 다 반영을 해주는데, 우리가 산림기술사 시험에서 이렇게 답을 써야 될 때는 그렇게 일일이 쓸 수도 없고요. 비탈다듬기 설계에 대한 것을 시공과 연관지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비탈다듬기 설계는 사면 기울기가 급한 지역은 선대 붙이기, 산비탈 돌쌓기로 조정해서 설계를 한다. 기울기는 최대 35도 전후로, 중요한 얘기입니다. 산정부터 시작해서 산 아래로 진행해서 붕괴면 주변 상부는 여유있게 털어내도록 설계한다. 키워드입니다. 산정부터 시작해서 산 아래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토를 털어내고 하도록 설계에 넣어주고 이제 시방서에도 넣어줘야 됩니다. 토양 퇴적층 두께가 3m 이상일 때, 엄청 두꺼울 때, 그럴 때는 땅속 흙막이를 설계한다. 땅속 흙막이. 땅속 흙막이 여러 가지 있어요. 나무 할 수 있는 것이고, 돌로 깬 잡석으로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땅속 흙막이를 설계해서 부토가 많은 지역은 속도랑과 땅속 흙막이를 설계한다. 키워드입니다. 속도랑과 땅속 흙막이를 설계한다. 자, 그럼 이제 일곱 번째 키워드 뭡니까? 아이템, 비탈다듬기의 시공 요령. 그럼 설계는 이렇게 했는데 시공은 어떻게 할 것이냐. 1번 사면 기울기는 대상지의 종단면도를 작성해서 결정하되, 키워드입니다. 지질, 경사, 주변의 지형과 공법 등에 따라서 조화 있게 시공을 한다. 세 번째, 사면 기울기가 급한 지역은 선대 붙이기 및 산비탈 돌쌓기 등으로 시공을 한다. 네 번째, 비탈 다듬기는 산 꼭대기부터 시작해서 산 아래로 진행한다. 다섯 번째, 부토가 많은 지역. 이 부토라고 설명을 별도로 해줘도 관계없습니다. 써줄 때 부토란 뜬 흙, 안착이 안 된 흙을 얘기하는 거죠. 뜬 흙, 물에 의한 토양 침식에 약한 흙. 이런 부토가 많은 지역은 속도랑 공사 및 땅속 흙막이 공사를 시공한 후 비탈 다듬기를 한다.
일곱 번째, 비탈 다지기 시 잡목이나 그루터기 키워드입니다. 잡목이나 그루터기가 매몰되지 않게 해야 됩니다. 성토사면에 뭐 비탈 다듬기 하는데 잡목, 비탈 다듬기 지장목, 수해 피해 지장목 이런 것들이 잡목이 막 묻어버리고 구에다가 흙을 갖다가 쌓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이런 거 왕왕 있습니다. 이제 감리하는 현장에 나가서 현장 대리하고 이제 작업하는 걸 이제 감리를 할 때 이런 일이 있으면 중지시키고 잡목이나 그루터기를 다 끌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장목 반출을 다 해야 되는 거죠. 여섯 번째, 일반 수해 피해지 뭐 이런 데가 아니고 채석장에서는 최대한 안전 경사도를 둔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산지사방 시공 사례. 이렇게 험하게 요출이 울퉁불퉁하게 많은 데에 대해서 이렇게 비탈 다듬기를 하고 이렇게 떼수로 벤치 푸른간 수로 뭐 이런 것들, 또 뭐랄까 떼붙임, 선떼 붙임, 조공, 나무 심기, 누구마기 이런 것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답안 작성할 때 복구 전 사진을 그려주고 복구 후 사진을 그려줘도 점수가 많이 받죠, 점수를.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 결론. 산지사방에서 비탈 다듬기는 사면의 기울기가 가장 중요하므로 안전경사도에 신중하여야 한다. 이렇게 결론을 한 두 줄 정도 쓰니까 지금 딱 세 장이 나왔습니다. 이 산지사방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사방공사에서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그 계류보전 사업도 있고요. 이렇게 산지사방 사업도 있고요. 사방댐 사업도 있고 이렇게 사업이 많은데 하천사방도 있는데 산지사방은 산지의 이제 약간 좀 윗부분에 산사태 피해지 주로, 그리고 채석 채광지 뭐 이런 데에 이제 많이 하게 됩니다. 또는 이제 뭐 시에 이제 뭐 시 단위에서 아파트 뒤에 절개면 이런 데 산지사방을 하고 통나무 골마기도 해주고 하는데요. 산지사방에서의 키 포인트는 산지사방에 들어가는 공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조공, 단쌓기, 선대 붙이기, 흙막이, 산비탈 수로내기, 누구막이, 반드시 이런 키워드 들어야 돼요. 땅속 흙막이, 비탈 단끊기, 비탈 다듬기. 그러니까 산지사방 기초공사 중 비탈 다듬기에 대해서 이번에 물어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것만 저희가 중점적으로 공부했는데 여러분들은 산지사방에 대해서 얼마든지 시험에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에요. 2년 전에 면접시험에서 산지사방이 무엇이죠? 이렇게 이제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럼 산지사방이 뭐죠? 그러면 예, 산사태 예방사업입니다. 산사태 복구사업입니다. 산지 보전 복원사업입니다. 이렇게 답변하면 또 면접관이 그럼 산지사방에서 기초공사 종류는 뭐가 있어요? 또 물어봅니다. 그럼 이걸 또 다 대답을 다 해야 되겠죠.
비탈 다듬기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럼 다 설명해야죠. 그러니까 저같이 현장 경험이 없는 분들, 뭐 비전공자 이런 분들은 제가 이렇게 문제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잘 새겨 듣고 이렇게 하다가 뭐 답안 작성하고 이런데 <clears throat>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문제는 차별화 답안지 12권에 이제 제가 수록을 이제 했습니다. 제가 이제 차별화 문제집 1권부터 11권을 만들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125회 시험 문제를 또 만들어 가지고 답안을 작성해서 12권을 제가 이제 수록을 거의 다 완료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구월산@hanmail.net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산지사방에 대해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임도사방을 너무나 힘들다 그래갖고 제가 경험이 풍부해서 이렇게 사진첩 복구 전과 복구 사진첩을 이렇게 같이 첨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사방 사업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차근차근 사방기술 교본, 산림과 임업기술 뭐 이런 책을 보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